크게 큰 주제가 저출산과 에이아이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출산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저출산 문제와 관련해서 이러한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나요?
확실히 아직 <laughs> 와닿지가 않아서. 근데 그냥 대충은 어, 그러니까 우리 그 시험관하기 할 때 데이터가 굉장히 많다 그랬잖아요. 내가 그거를 아주 통합적으로 이렇게 뭐, 뭐 전체적으로 우리나 미국 같은 경우는 그게 다 국가 데이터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뭐 그런 거를 국가 등록처럼 뭐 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방대한 데이터를 어, 관리할 수 있는 뭐 그런 그게 그거가 하고 그거에서 이제 데이터를 뽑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에이아이로 뭘 할 수 있고.
음.
우리나라도 데이터가 수집이 돼 있죠.
음.
심평원에 돼 있는데, 이제 왜냐면 미국은 그 데이터가 엔아이에이치나 학회 베이스로 어, 학문적인 목적으로 수집을 했고, 우리나라는 많은 의사들이 데이터를 제공하면서 주저했던 이유가 얘들이 이걸 이용해서 우리를 규제하고 치료하는데 못하게 할까 봐.
근데 굉장히 예, 정확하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아, 그게 이제 그러니까 좋은 데이터가 <laughs> 축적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실제 심평원에서 그런 목적을 했고, 어, 우리나라는 뭐 우리 여기 참석자 기자님도 잘 아시겠지만 규제 중심의 <laughs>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걸 하게끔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를 축적해도 쓰임새가 많이 떨어지는 거지.
그렇, 그렇죠. 음.
아, 병원에서 충분한 정보 공개를 안 할 수가 있거든.
그렇죠. 아, 하기도 어렵고, 근데 거기에 입력하는 그 난이 좀 학문적인 거랑 너무 많이 틀려요. 이 원인을
음.
내가 개업을 해보니까 무슨 데이터를 공개하라고 하는데, 어?
짚고.
딱 보니까 어, 이 새끼들이 딱 <laughs> 장난치나 누굴 바보로 하나. 아니, 그, 그런 게 너무 많아.
그렇죠. 뭔가 규제하기 위한 거라는 냄새가 너무 나니까.
음.
나 내가 걔들보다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얘들, 얘들이 누굴 바보로 하나? 그런 게 많아요.
음, 음, 음. 그렇지. 또 이걸로 삭감하려고 그러는구나.
음.
이제 이런, 이런 느낌이니까 안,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정말 이 학문적인
아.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정부를 못 믿으니까, 어.
발전을 위해서는 데이터가 있어야 되거든요.
정부를 어떻게 믿어? 나 요번에 의대 정원 문제도 케이디아이 보고서하고 내가 다 봤거든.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다 봤는데 그런 근거가 없어.
아,
과학적 근거를 이야기를 해야지.
몇 명.
정부가 뭐 어떤 걸 하려면 그걸 해야지 받아들이는 거지.
그렇죠.
뭐 옛날 뭐 유신시대야?
음, 음. 그렇죠. 그리고 거기다, 어, 그렇죠.
Acceptable 해야지. Acceptable 해야지.
게다가 또, 어, 의도가 너무 <laughs> 안 좋은 의도가 너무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 축적이 되려면 아까도 막 계속 쳇바퀴 도는 이야기 같은데 사회가 투명화가 돼야지 생성형 에이아이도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와, 어렵네요. <laughs>
근데 금방 해결될 수도 있어요, 또. 예.
아, 네, 이런 거.
그 순수하게 그러면 일어난 기술이
네.
음.
그런 이렇게 걸 다 배제하고.
그렇죠. 아이디어라기는 그렇죠. 어, 그 아이, 예, 환자 그런 게 굉장히 소중한 자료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김 기자 말씀하신 그런 문제를 좀 우리가 주의 깊게 교수님 말씀하신 그런 문제 해서 한다면 뭐 개발한 사람이 좋은 의도로 개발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좋은 의도로 개발한 걸 좋은 의도로 갈 수 있게 잘 쓸 수 있도록 보완장치하고 하면 잘 되겠습니까? 저는 약간 긍정주의자거든. <laughs> 항상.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환자가 뭐 그냥 막 찾아보는, 근데 환자분 그런 챗봇을 만들어도 아마 그걸 안 보고 다른 그 카페나 이런 걸 보실 것 같기도 해요. 그런, 그런 거, 어, 그런 익숙해져 있어요.
아, 아직까지는 좀 안 익숙한 것 같아요. 저만 해도 그렇고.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생겼으면 하는 것들은 이제 뭐 병원에 오신 분들이라도 이렇게 이제 계속 그런 시험관 과정이 혼자 셀프로 하는 과정도 있고 주사도 맞고 뭐 알아야 될 게 많은데 그런 카페를 자꾸 보다 보니까 막 쓸데없는 걸 막 하면서 막 이제 혼동이 되거든요.
스타벅스를 많이 가세요?
<laughs> 거기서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그 설명해주는 그런 에이아이나 뭐, 예, 이런 주의점, 수술, 아, 저기 주사 맞을 때 뭐 안 하는 거, 어, 어는 하는 방법, 뭐 주의할 점, 그다음에 수술 과정이 어떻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좀 잘 보여주고 질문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런 로봇이 좀 있으면, 네네, 예.
네.
좋겠다.
약간 미리 학습되어 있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걸 우리가 이제 의료진이 일일이 다 이제 하기는 또 어려우니까 많이 뭐 많이 노력은 하고 있지만, 네.
음.
와,
칼럼 같은 거 쓸 때 좋겠다. <laughs> 어, 딱 보고 나는 분명히 의심을 할 거거든. 그래서 찾아볼 것 같아. 여기서 왜, 왜, 왜 그러냐면 내가 미국에 이제 교환 교수로 갔을 때 그 미국 비뇨기과 교과서 중에 큰 건데 이만한 책을 한 네 권짜리인데 불임 챕터를 지도 교수가 이제 새로 이제 새 버전을 쓰면서 줬어요.
아.
새로 이제 뭐, 뭐 나보고 쓰라고 이제 그거를. 그래서 좀 막 찾아보니까 심심해서 다 찾아봤죠, 레퍼런스를. 그게 천구백오십 몇 년도에 초판이 나와가지고 지금 쭉 내가 이천 년, 천구백구십구 년이니까 한 사십 년, 삼십 년 오는 책인데 레퍼런스를 찾아서 내가 다 읽어봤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없는 거는 막 오십 몇 년대 논문은 없으니까 반더빌트에 내 친구가 있어가지고 걔한테 연락해서 논문을 예전, 예전 요즘처럼 막 되게 인터넷이 자유롭던 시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받아서 보면 그런 게 틀려 있어. 보면 숫자 이런 게 뭐, 뭐 오백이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논문 제목 예를 들면 그 레퍼런스로 제시한데 사백 몇 명을 대상으로 이런 게 틀려 있는 거야. 그래서 한 네 개인가를 레퍼런스 한 백 몇십 개 중에 발견을 해서 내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 사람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아니, 그러니까 새, 계속 새 버전이니까 기존에 썼던 레퍼런스 그대로 이제 해서 추가하고 추가하고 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나는 나를 가르쳐 주신 우리 박영희 교수님이 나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 아무것도 믿지 마라. <laughs> 교과, 아니, 그 선생님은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믿지 마라. 나 그래서 나 레지던트 교육할 때도 아무것도 믿지 마라. 내가 한 이야기도 아닐 수 있다. 꼭 찾아봐라. 어, 생성 에이아이는 안 더 하겠습니까?
더, 더, 더 위험한데요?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는지 이제 의료진 분들 얘기를 이렇게 들어봤는데, 그럼 이어서 교수님이랑 기자님은 어떤 생각을 평소에 이, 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사실 저출산과 관련돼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별로 없는데, 그러나 이제 아무래도 어, 그 임신을 하려는 그러한 사람들의 마음을 갖게 하는 게, 사람들이 이제 아이를 갖고 싶어 하게끔 하는 게 이제 중요한 점이라고 본다면, 그 사람들끼리 어떤 그 관계나 아니면 소통을 좀 도와주는 그러한 방향으로 생성형 에이아이가 활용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기존의 인터넷 카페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어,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제 검증하거나 이제 자료나 정보를 어, 잘 제공하는 그런 것이 뒷받침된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끼리 그것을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긍정적으로, 아니, 긍정적으로 하기보다는 좀 발전적인 방향으로 그거를 이제 어, 활용을 하고 공유를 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어, 구축하는데 생성형 에이아이가 좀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뭔가 자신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예, 예.
그 삶에 있어서 살아가는데 이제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 이렇게 살아왔고 지금 어, 아이를 갖고 싶어 하고 이제 앞으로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아이가 미래의 아이가 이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자신의 어떤 생각이나 스토리가 있을 텐데, 그러한 것들을 이제 만들고 공유를 할 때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가 좀 활용되지 않을까.
음,
뭐 요즘 그 예전에도 그랬지만 어, 단계가 있잖아요. 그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프로포즈 잘해야 되고 <laughs> 결혼식을 어떻게 해야 되고 결혼하고 나서 뭐 아이를 가질 때 어떻게 그 태어나기 전에 뭐 태어나서 이제 준비하는 이런 과정들이 이제 되게 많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준비할 때도 생성형 에이아이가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뭐 굳이 스튜디오 같은 데 가지 않아도 뭐 아이에 대한 그런 영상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 쉽게.
음, 음.
어, 아이 잔, 돌잔치나 뭐 이런 백일잔치 준비할 때에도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어, 태어나기 전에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과정들을 이제 어, 활용할 때 생성형 에이아이가 조금 어, 용이하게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좀 고민은 더 해봐야 되겠지만 그런 생각이 얼핏 듭니다.
음.
와, 야, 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뭐 애를 낳았을 때 가장 고민인 게 이런 게 비용 지출이 고정적으로 발생하는데 이걸 에이아이가 좀 도와준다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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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이렇게 질문을 주셔서 계속 혼자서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laughs> 저는 사실 에이아이는 절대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왜냐하면 에이아이는 기존 데이터를 학습을 한다는 조건이 있거든요.
음,
데이터를 학습해서 결과를 낸다. 그러면 기존의 데이터가 다 공정할까? 사람들은 다 공정할까? 공정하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데이터도 공정하지 않고 결국 에이아이는 공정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위험할 수 있지만 우리가 약간 요즘 우리나라가 많이 강조하는 게 sovereign 에이아이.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 주체성을 알 수 있는 에이아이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요즘 생성 에이아이 중에 가장 거의 챗지피티가 독과점을 하고 있는 그 사용자 수가 팔십 퍼센트 정도 가까운 하나의 모델이거든요.
음.
그럼 그 모델이 만약에 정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위안부가 어, 정말 고생했다, 정말 안 좋은 거다라고 답을 하지 않는다면, 일본 입장에서 얘기를 한다면 이거는
아, 아,
음.
전 세계 사람들의 인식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어, 위험한 그 에이아이거든요.
그러네. 아, 아,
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만의 에이, 정체성을 가진 에이아이도 필요하고, 그래서 뭐 네이버나 뭐 엘지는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 뭐, 뭐 유- 중동 국가도 하고 있고, 최근 유럽 국가도 많이 하고 있, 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 이용한다면 <laughs> 우리가 이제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사- 젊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문화나 이런 걱정들이 어, 그거 걱정할 게 아니다.
음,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알려줄 수 있다면, 아니면 아까 일 교시 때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뭐 출산 휴가나 이런 걸 씨이오 입장에서는 아, 남자가 출산을 뭐 이 년이나 쉬어야 돼? 일 년 쉬어야 돼?
음, 음,
라고 했을 때 어, 쉬는 게 맞다. <laughs> 이게 조금 이렇게 유도적으로 대- 생성형 에이아이가 대답해 줄 수 있는 있다면 이런 우리가 계속해서 고민해야 되는 문화나 이런 게 좀 변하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할 수 있는 발상이긴 한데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윤리에서 좀 어긋날 수 있겠지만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좋, 좋으신 말씀인데요.
네.
위험한 게 아니고, 어, 뭐, 인식 변화에 이런 게, 어, 어느 정도 롤을 한다면 되게 주- 중요할 것 같아요.
사람들의 인식을 좀 바꾸는 거예요. 예.
그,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오늘 토론처럼 마음이 편했던 순간이 없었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무슨, 무슨 말씀을 해도 다 <laughs> 좋게 해주셔서.
네. 그럼 이제 거의 마칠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출산 문제를 의료적으로 극복할 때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일상에 빠르게 접목되는 만큼 생성형 에이아이가 우리 저출산 문제에도 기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더 에이아이 스쿨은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출연해주신 모든 패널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아, 말렸습니다.
음, 네.
아, 고생했습니다.
네.